오늘 유해진 씨의 의상 컬러도 참 따뜻하고 유한 컬러고요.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유해진 씨의 첫 코믹 로맨스, 정면 아래쪽 많은 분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죠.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유해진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. 김희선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글쎄 뭐 새로운 장르라고 해서 뭐 어떻게 보여주지라기보다 뭐 그냥 해왔던 대로 그 역에 좀 빠지려고 이렇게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네.
네, 늘 해오셨던 것처럼 그 역할에 충실하셨는데 새로운 변신을 위해서 혹시 준비하신 부분은 있는지.
뭐 그렇게 크게 준비한 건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.
치호. 네, 왜냐면 또 이 전작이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이번에 치호는 굉장히 부드럽고 유한 맛.
네네.
네.
예, 뭐 특별히 준비한 거는 없고 이제 이 서로 제가 이렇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이 좀 유쾌하고 조금 더 좀 따뜻하게 그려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그렇게 보여주려고 좀 거기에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제가 읽으면서 아, 김희선 씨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었어요.
아, 시나리오 보시면서 진짜요?
예, 예. 근데
이분은 진실만을 말씀하신 분이에요.
아니 뭐 얘기했을 텐데.
예. 네.
예. 그런데 또 김희선 씨가 하면 진짜 찰떡 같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느낌이 틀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정말로 정말 제대로 이렇게 일영 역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, 예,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정말 제대로 된 그런 <laughs>
<laughs> 두 캐릭터가 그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렇게 서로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러려면 서로 간에 이렇게 통하는 게 좀 많고, 예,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좀 친해질 수 있을까 그래서 뭐 얘기도 많이 했던 것 같고, 뭐 그런 뭐 자리도 <laughs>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좋은 장면이 좀 나오지 않았나, 예, 그런 서로 그 소통하려고 그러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 그 마지막 촬영하는데 그 저희가 거기에 그
스포라고 지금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아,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어쨌든 뭐 7510이 써 있길래 이게 뭔가 그랬더니 아 제가 75하고 치호 1형.
치호고 그리고 일영이고.